자, 안녕하세요. 환영리그 역학투사체 테리마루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저희 전직을 위해서는, 그 최종 전직을 위해서는 여섯 개의 어, 전직 시험을 통과를 해야 되죠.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어, 채팅에서 누가 뭐 기부하겠다면 어, 기다렸다가 기스라고 하는데, 오늘은 간단하게 어, 바로 짧게, 짧으면 십 분 만에, 길어도 삼십 분 안에 이 여섯 개의 모든 전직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바로 이 채팅을 이용하는 건데요. 어, 슬래시를 치시고요. 글로벌을 쳐줍니다. 그 다음에 그 숫자가 팔백이십이거든요. 그래서 팔백이십에 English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팔백이십 English 채널에 참가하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보실 게, 자, 이렇게 보시면 여기 Burning Rage 혹은 뭐 Grief라고 나오는데, 이게 모두 다 그 여러분들이 어, 찾고 있는 이 전직 포탈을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오른쪽 하셔서 귓속말로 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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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은 이게 빠르면은 바로 이 파티가 오거나 합니다. 이렇게 오시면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로 누르셔서 들어간 다음에 또 그 클리어를 하시고 어, Thanks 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, 자, 마을이나 어디서든 이 포탈을 보시면 여기 지망자를 가실, 가실 수가 있는데, 여기에 가셔서 자기가 어떤 포탈이 부족한지 확인을 하고 어, 찾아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클릭하시면 여기 빈 곳이 있을 텐데, 자, 차례대로 여기 진실은 truth를 보시면 되고, 공포는 fear, F E A R, 슬픔은 grief, 그리고 격노는 이 불타는 버닝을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속되는 고통은 페인, 그리고 마지막 의혹은 doubt, D O U를 찾아서 이 단어가 보인다. 그러면 바로 오른쪽 마우스 귓속말 어, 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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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해서 들어가서 클리어 하시고 나오셔서 어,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클리어 하시게 되면 꼭 어, Thanks 하시면서 예의를 지켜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자, 이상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 전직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